저도 대학 가면 엄청 신나게 놀아야지, 연애해야지 그런 생각을 갖고 갔어요. 근데 이게 무슨 날벼락이에요. 대학교에서 연애 금지령이 있는 거예요.
정식으로?
네, 정식으로 연애를 하면 안 된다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저녁 9시 이후에 이성끼리 길을 가잖아요. 그러면 단속을 당해요. 그래서 둘이 무슨 사이인지 자청지청 얘기를 하고 우리가 아무 사이가 아니라는 걸 밝혀야 돼요. 거기서.
지금도 그러네.
그래야만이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밝혀 아무 사이 아니라는
아무 사이 아닌데.
뭐 욕하나요?
설명을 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우리가 어디 봐서 연인 사이 같냐 이러면서 그냥 막 두서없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진짜 참담한 대학교 생활을 했는데 3학년 때부터인가 이게 따라다니는 남자가 있는 거예요. 3, 4학년부터는 사실 괜찮아요. 왜냐하면 1, 2학년들을 통제하는 사람들이 3, 4학년들이기 때문에 네, 사실 고참들은 괜찮거든요.
그렇지.
연애를 암암리에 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따라다니는 남자가 있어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따라다니는 사람인데 나 연애도 되냐? 그러니까 엄마가 아니 대학생이면 공부를 하려고 그러시지 무슨 연애를 하냐고 말 같지 않은 얘기 한다고 막 그러셔가지고 네, 끝끝내 연애를 못했어요.
엄마가.
못했어요?
네, 깊은 한으로 남아있어요.
엄마 말 듣고?
뭐 그때 네가 엄마한테 뭐 사주팔자 맞춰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네가 엄마한테 뭐 사주팔자 맞춰달라고 그래가지고 엄마가 화를 냈던 거지.
엄마한테.
진도가 많이 나갔네.
아니,
저희 어머니 열린 분입니다. 열린 분인데 사주팔자까지 봐달라고 하니까 머리가 커지신 거예요.
궁합을 봐달라고 하니까.
연애가 아니라 결혼을 생각했어.
네가 잘못했네.
아, 진짜.
연인을 통제를 하지만은 이 사랑은 또 숨길 수 없잖아요. 예. 졸업할 때쯤 되면 그때는 여자만 봐도 아, 저거 또 내 애인 될 사람 아니냐 이런 생각 하는 거예요.
자기는 통제하면서.
예. 어느 순간에 또 여자분들이 뭔가 또 이상할 때가 있습니다. 실습 가다 보면 실습이라는 게 나가면 저희는 생물학부니까 식물원이 이제 대성산에 있어요. 그럼 그 유원지 가게 되면 그때 이제 두 명씩 타는 게 있는데 이 여자하고 탔는데 갑자기 뒤에서 꼬집으면서 나하고 타지 않고 왜 거기 타냐 뭐 이런 느낌. 그러다 보면 또 이제 또 드라이브도 하죠. 이제 그 대동강 드라이브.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우리 아버지가 하는 말씀, 대학 졸업할 때까지는 절대 여자를 친하지 말라. 왜냐하면 종합대학 졸업하고 어디 배치받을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결정된다면도 늦지 않으니까 절대로 덤비지 말라.
아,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겠구나.
예, 끝내 그 서로 사랑한다는 이야기는 해보다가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laughs>
복장 검사를 하고 뭐 두발 검사하고 뭐 아침에 몇 시 점호하고 이건 거의 군대 아닙니까?
대학 입학하면 학급 자체가 학급이 아니고 소대를 편성합니다. 군대처럼.
군대처럼?
학급이 소대예요. 그리고 학부가 뭐 대대가 되고 그러니까 종합대학은 연대가 됐어요. 그래서 학부 학생회장은 뭐 대대장, 대학 학생회장은 여단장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일찍 모든 생활이 아침 깨나면 나팔 붑니다. 종합대학은. 나팔 불면 내려와가지고 줄 딱 맞춰가지고 그다음에 운동장 돌립니다. 돌 때는 뭐 구호 외치면서 군대처럼 매 달마다 한 번씩은 상악검멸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악검멸. 그 상악검멸 할 때는 전교가 다 모여요. 옷차림부터 지어 이제 그 예, 손톱 뭐 이런 것도 다 보는 거예요.
이게 뭐야?
그리고 다 끝나고 나서 학생인은 체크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행진하는 거고 어찌 보면 모든 생활이 딱 군대와 같은 네, 그런 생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제가 하숙을 했던 가장 큰 이유가 식사 때문이에요.
맞아요.
처음에 지방에서 올라오면 무조건 다 기숙사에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여성 대대라는 데 배치를 받거든요. 여성 기숙사로 이루어진 대대예요. 근데 밥 먹으러 갈 때 꼭 행렬을 맞춰서 노래를 부르면서 가야 돼요. 어떤 노래를 부르냐면요. 보라 우리를 보라 그러면 마음 든든하리라 이런 노래를 불러요. 근데 대대장이 기분이 안 내키잖아요. 그러면 계속 잡아 돌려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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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한번 밥 먹으러 가는 시간이 막 30분, 40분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밥 한 끼 먹겠다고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이 수모를 참아야 되나 이런 생각에 그때 자가생활을 결심했죠.
아까 말한 그 여성 대대장은 보면 뭔가 이렇게 영화 찍는 감독님 느낌이에요. 딱 마음에 안 들면 NG! 하고 다시 이걸 또 하는 거예요. 잘 나오면 원컷으로 오케이 하고 딱 식당으로 들어가는데 저는 그게 그렇게도 보기 싫더라고요.
이 형 남매가 좀 이런 게 있어요.
아, 그 너무 그걸 봐주는 게 보는 사람도 막 그 안쓰러울 정도인데.
요즘 이제 MZ 세대들이 이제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표현하는 방법으로 뭐 라면 먹고 갈래? 혹은 뭐 땡플릭스 보러 갈래? 뭐 이런 게 있잖아요. 혹시 북한에서도 그런 멘트들이 있는지.
북한은
냉면 먹고 갈래? 뭐 이런 거.
냉면을 집에서.
냉면 먹고 갈래?
그런 거보다는 약간 마음에 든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녀 사이에서 내 너 마음에 드는데 넌 어떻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전에는 주로 남자들이 고백했잖아요. 이런 표현을.
네.
여자들 잘해요.
여자들도 하죠.
여자들도 막 헌팅하고.
헌팅을 해요? 어디서 해요? 길거리?
길거리 저는 안 해봤는데. 저는 안 해봤는데. 아니, 저는 안 해봤는데 길거리 가다가 내 스타일의 남자가 걸어오고 있어요. 그럼 가서 저 어때요? 이러면서 여자들이 해요.
진짜로? Flirting을 한다고요?
와, 저 어때요? 진짜로?
네. 그리고 막 정말 권상우 씨나 누구 닮은 애가 학교에 있어요. 그럼 여자들이 목숨 걸고 싸워요. 그 남자 쟁취하겠다고.
그래요?
아니 근데 이 북한 동거 안 되지 않아요?
안 되죠.
불법이에요.
동거 안 되잖아.
네.
아, 독립이 안
독립 자체를 안 하시죠.
독립 자체를 못하는데.
그러면 이런 경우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둘이 사귀었어요. 근데 둘이 몰래 집 하나 구해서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건 불가능하죠.
왜?
결혼 그러니까 약간 혼인 신고를 해야 집을 구할 수 있어요.
요즘 세대도?
네.
우린 동거를 되게 많이 하는데.
맞아, 동거 많이 했어.
남자들끼리.
그리고 동거를 남자들끼리 말고 이제 남녀 간에 동거라는 게 그리고 맞아요. 이제 말한 것처럼 결혼 등록을 해야지 국가에서 이제 집을 뭐 배정을 받던가 하는데 그거 말고 집 말고 창고라는 것들이 또 있어요.
해야 돼, 맞아.
창고 동거 아니지.
동거가 그러면 남녀가 들어가서 결혼하기 전에 사는 것도 어디서 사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동거를 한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보위부에서 그거를 간섭해요, 안 해요?
간섭을 하긴 하는데 이 우리나라 동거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뭐 그 살다가 그만두고 뭐 그러는 게 아니고 거의나 많은 사람들이 보면 무조건 사는 쪽이 좀 많아요.
네.
계속 평생.
네, 그냥 쭉 살아야 된다는 관념이 아니죠.
그 창고에서 그냥 평생.
창고에서 살지 않죠. 그 사람들이 이제 동거가 끝난 다음에는 거의나 이제 대학생들 특히나 대학생들이 이제 여자 친구가 있어요. 결혼을 안 했는데 여자 친구가 지방에서 쌀이당 올려고 하기가 힘드니까 시내로 와가지고 동거를 잡고 장사를 하면서 대학생 뒷바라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내려가서 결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역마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청진 지역인데요. 거의 이제 동거라는 말을 일단 쓰는 것 자체가 약간 그 이혼한 유부남녀들은 좀 결혼이라든가 이런 데서 좀 자유롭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 나이 든 사람들끼리 사는 경우에 동거라는 표현을 일단 많이 쓰고요. 젊은 세대들은 아직은 좀 평판이라든가 이런 걸 중요시하게 여겨갖고 그러니까 소문이 나잖아요.
그렇죠. 소문나면 안 좋죠.
그러니까 화랑도 지역과 이렇게 차이가 큰 거예요.
네.
평양에서는
그러니까 당연히 동거를 한다 하면은 되게 많은 사람들에게 안 좋은 시선을 받고 그런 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사람이랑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동거는 합법적인 건가요?
아니요, 그건 합법적이지는 않죠.
불법이죠. 그리고 이 동거가 정말 연애를 갓 시작해서 20대 초반에 하는 게 아니라 나이가 좀 든 사람들이 결혼 시집장가를 안 간 분들이 그리고 북한에는 또 웃방살이라는 것도 있어요.
30대 정도?
큰 집에 윗방을 셋방살이를 해가지고 자기가 경제적으로 약간의 독립은 있어요. 장마당에서 내가 먹을 건 버는 여자 남자들이 이제 같이 부모님의 허락 안 받고 동거를 살다가 또 헤어지기도 하고 이런 문화들이 좀 자리는 잡고
맞아. 생기고 있어요. 옛날에 없었는데.
그래서 제가 좀 북한 동거에 대해서 취재를 해봤어요. 아까 원훈 씨가 북한에서 동거는 합법이냐 불법이냐 여쭤보셨잖아요. 일단 명목상 불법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겠지.
제가 북한의 가족법을 좀 취재해봤는데 북한의 가족법에 명시가 돼 있더라고요. 정상적인 합법적인 커플 합법적인 부부의 범주로 18세 이상 남자와 17세 이상의 여자가 만나서 결혼할 수 있다. 대신 신분 등록기관에 등록을 해야 법적으로 인정이 된다. 그러니까 18세 이상, 17세 이상의 남녀가 만나서 신고를 안 한 동거는 모두 다 불법으로.
근데 이게 동거라는 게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봤던 그 남녀가 그냥 자유롭게 살았다 헤어졌다 살았다 헤어졌다 하는 동거가 아니라 사실 황해도에서 아까 철원 씨가 얘기하는 건 제가 취재해 보니까 사실혼으로서의 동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결혼의 전 단계, 이른바 약혼 단계.
약혼.
네, 이 같은 형태의 동거는 실질적으로 처벌하지 않아요. 그리고 희진 씨가 얘기하는 평야에서의 동거의 형태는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말했던 남들의 시선 몰래 숨어서 사실상 남녀가 연애와 결혼의 중간 단계를 취하는 것.
네.
이런 동거인데 이런 게 적발됐을 때도 단련대 뭐 3개월형, 단련대 6개월형 굉장히 미미한 처벌에 그치는 정도다.
제가 탈북민 1,000명 인터뷰한 취재 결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불법이냐? 확실한 거. 여관에 못 가요.
여관?
남녀가
부부가 아니면 못 가니까.
네, 부부가 아닌 사람이 남녀가 여관.
맞아요.
을 들어가서 있을 수가 없죠.
없어요.
부부가 아닌 사람?
북한에는 이제 여관에 들어가려면은 거기 관리원들이 있어요, 다. 그러면 신분증을 보이면은 북한 신분증에는 결혼 관계가 딱 있습니다.
신분증. 맞아. 남편
우리나라는 없잖아요. 그럼 신분증에 보면은 누구와 몇 년 몇 월씩 결혼, 시험까지 있어요.
신분증에 유부남인지가 나와요?
맞아요.
이거
우리나라에 도입해야 돼.
바람도 아예 못 피니까.